사도행전 27장 20절에서 26절 말씀으로 폭풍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때는 언제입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그때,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더 이상 미래가 없다고 생각했던 그때, 그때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날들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어려운 시간을 어떻게 헤쳐나올 수 있었을까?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서 오늘도 살 수가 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는 모르지만 우리 예수님 믿고 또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되면, 아, 그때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그랬기 때문에 내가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구나. 그렇게 또 깨닫게 됩니다. 아니면 지금 어려운 순간을 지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지금도 내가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어떻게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까? 그것은 사실 한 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생의 폭풍이라고 하는 거죠. 인생의 폭풍. 배가 바다를 항해할 때 갑자기 폭풍, 바닷바람이 거칠게 몰아오면 그 배가 침몰하기도 하고 좌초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폭풍 속에서 폭풍을 뚫고 나아가는 그러한 하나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의 폭풍, 갑자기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이 인생의 폭풍을 헤쳐나갈 수 있겠는가? 그 비결은 바로 폭풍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면 이기고 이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지금 계속 보면서 사도 바울의 일생을 보면은요, 정말 폭풍 속의 촛불과도 같습니다. 폭풍 속의 촛불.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바람에 그 바다에 폭풍이 몰아치고 파도가 몰아치고 막 거센 풍랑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촛불이 있어요. 촛불. 꺼질까요? 안 꺼질까요? 당연히 꺼지죠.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안 꺼진다. 희한하죠. 꺼져야 되는데 안 꺼져. 그러니까 바울의 일생을 보면은요, 정말 이 목숨이 위태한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거죠.
예수님 믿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에 잡아 죽이기도 하고 감옥에 쳐넣기도 하고, 그러다가 예수님이 자기를 딱 만나주셨네. 거기에 놀래고 감동해가 또 사명까지 주셨네. 복음 전해라. 그러니까 또 이 은혜 너무 감사해가지고 예수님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아니 이것이 우리하고 같이 예수를 핍박하더니 예수 믿는 것들을 핍박하더니 완전히 돌아가지고 이제 예수님의 증거자가 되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유대인들이 아주 그냥 결사대를 조직을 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죽음의 위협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시련과 환난을 많이 당합니다. 정말 폭풍 앞에 서 있는 촛불과도 같아요. 그런데 이 촛불이 꺼지지 않고 이 생명이 죽지 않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정말 끝까지 끝까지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인생의 경주를 경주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제 죽습니까? 로마에서 네로 황제 때 순교하며 죽습니다. 그때는 왜 죽을까요? 사명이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오라고 하는 그때요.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부르는 그때 전까지는 이 폭풍 속의 촛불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면 결코 꺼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우리 목숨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질병으로 죽느냐? 아닙니다. 내가 이 어려움 때문에 막 죽느냐? 아닙니다. 내가 정말 내 생각대로 살다가 이 위기에서 죽는, 그 절대 그거 아니에요. 세상 어떤 환난 풍파가 나를 죽인 절대 아니에요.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폭풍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내 인생의 폭풍, 내 삶의 폭풍, 그것이 물질의 문제든지 사업의 문제든지 질병의 문제든지 어떤 시련과 고난의 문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요, 예수님 복음 전하다가 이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을 있게 됩니다. 그리고 2년 지난 다음에 로마로 이제 죄수로 압송이 되게 됩니다. 왜요? 황제의 판결을 받겠습니다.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죄인인지 죄인이 아닌지 황제의 판결을 받겠습니다. 황제한테 호소하니까 2년 후에 이제 로마로 압송하게 되는 거예요. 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유라굴로라고 하는 폭풍을 만나게 돼요. 폭풍. 이 폭풍을 만나서 2주 동안 바다를 헤매게 되는 거예요. 거센 파도, 거센 바람 앞에서 모든 희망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죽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구살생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도 어려운 폭풍이 몰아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살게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죽을 것 같은데, 내 힘으로는 끝났다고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붙들어주시고 미래를 주시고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요, 폭풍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첫째, 하나님은 폭풍을 통과하게 하신다. 김예주 한나, 자고 있나 공부하고 있나, 다 내일부터 시험이라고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예, 방송실에서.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은 폭풍을 <laughs> 통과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폭풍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그 폭풍을 통과하게 하신다. 그 어려움을 통과하게 하신다. 그 어려움을 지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13절에 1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어오므로 그들은 뜻을 이룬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서 크레타 해 아래 바싹 붙어서 항해하였다. 그런데 얼마 안 되어서 유라굴로라는 폭풍이 섬 쪽에서 몰아쳤다. 배가 폭풍에 휘말려서 바람을 맞서서 나아갈 수 없으므로 우리는 체념하고 떠밀려가기 시작하였다. 우리는 체념하고 떠밀려가기 시작하였다. 지도 봅시다. 다음 지도. 바울의 항해. 예루살렘에서 저 위에 보면 가이사랴 있죠. 가이사랴. 그 바닷가에 가이사랴. 가이사랴에서 배를 타고 시돈으로 갑니다. 또 시돈에서 배를 타고 무라로 갑니다. 무라에서 배를 타고 위에 니도로 갑니다. 니도에서 살모네, 그리고 그레데섬, 크레타섬, 미항에 머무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가 이제 겨울이 다가왔기 때문에 겨울 바다는 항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그레데섬, 크레타섬에서 겨울을 날려고 하는데 저 미항보다는 저 옆에 있는 베닉스에 가서 겨울 석 달을 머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기로 가면 더 머물기가 쉬우니까 저기로 가려고 해요. 딱 볼 때 거리가 얼마나 돼요? 뭐 같은 섬이니까 그냥 뭐 배 타고 그냥 하루만 가면 아침에 가서 저녁에 뭐 아무리 멀어도 도달할 정도로 그 정도에 가까운 거리거든요. 그냥 가면 됩니다. 근데 바울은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항해를 했다가는 폭풍이 몰아칠 것이다. 하나님 알려주셔가지고 백부장한테 얘기하면, 자기를 호소하는 백부장하고 그리고 선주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선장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 항해를 했다가는 우리가 폭풍에 휘말려서 조난을 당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절대로 가면 안 된다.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 백부장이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선장하고 선주의 말을 듣. 누가 전문가니까? 백부장이 딱 판단하기에 누가 전문가예요?
당연히 선장하고 선주가 전문가죠. 바울은 뭐 지금 죄수인데 어떻게 뭐 바울이 이렇게 말한다. 근데 인생이란 건 참 뜻대로 안 돼요. 아무리 잘났어도, 아무리 전문가도, 아무리 바다에 밝은 선주 선장이어도 갑자기 폭풍이 몰아치는 누가 합니까? 예? 모르는 일이에요. 근데 그것은 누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바울이 기도하니까 미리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갔다가는 우리 정말 다 죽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절대 항해하면 안 된다. 그런데도 억지로 항해를 하게 됩니다. 다음 그림 봅시다. 그래가지고 옆에 베닉스로 가려고 바다를 딱 출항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유라굴로랑 광풍이 확 몰아쳐가지고 이제 그냥 베닉스가 아니라 어디로? 지중해 바다 한가운데로 떠밀려 가는 거예요. 떠밀려 가는 겁니다. 떠밀려 가는데 며칠 동안 바다에 헤매요? 14일 동안. 2주 동안 저 바다에서 광풍에 밀려가지고 폭풍에 밀려가지고 어떻게 할 수, 너무나 이제 거센 폭풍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밀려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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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왔는데 어디로 갔어요? 멜리데. 멜리데 지금 어디입니까? 몰타에 몰타. 참 하나님이 희한하죠. 로마로 가는 길로 딱 갖다 놓으신 거예요. 2주 동안 폭풍에 휘말렸는데 저기가 로마잖아요. 로마잖아요. 저 멜리데 딱 갖다 놓으신 거예요. 다음 그림 봅시다. 그래가지고 이 멜리데에 가, 멜리데. 멜리데 몰타섬에 가서 거기서 겨울을 하는데 3개월을 하게 됩니다. 3개월 하고 어디로 가요? 위에 수라구사, 위에 레기온, 위에 보디올, 위에 또 목적지였던 로마로 가게 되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폭풍을 만났는데 이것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 때문에 더 빨리 갔습니다. 더 빨리 직행으로 쫙 가서 어디로 가느냐? 로마의 그 밑에 코앞에 들어가는 관문에 하나님이 갖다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폭풍을 안 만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만나게 하는데 어떻게 하신다? 이것을 뚫고 가게 하시고 지나가게 하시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빨리 목적지에 다다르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바울의 길이 어떤 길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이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길이었어요. 순종하는 길이었는데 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길에도 뭐가 있다? 폭풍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폭풍으로 망하는 것이냐? 절대 아닙니다. 폭풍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목적지를 향해서 쫙 가게 헤매기는 하죠. 어려움이 있기는 하죠. 그런데 목적지를 향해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폭풍을 두려워할 게 아니에요. 폭풍을 바라보지 말고 뭘 바라봐야 된다? 폭풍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폭풍 속에서 죽는 것이 아니라 폭풍을 뚫고 가는 거예요. 자, 몰타섬에 갔습니다. 몰타섬에 갔는데 섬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 이 바다 섬 사람들이니까 얼마나 이 유라굴로 폭풍 앞에 사람들이 막 헤매고 헤맨 거 얼마나 알았겠어. 그래가지고 너무나 친절하게 불을 피워서 사람들을 막 몸을 녹여주고 음식을 갖다 줍니다. 불을 피우는데 바울이 나뭇가지를 주워왔는데 어떻게 돼요? 독사가 나와가지고 바울의 손을 확 물어버려요. 사람들이 이야, 이 사람은 진짜 죄인이다. 바다에서는 살아났지만 죄인이기 때문에 독사에 물려서 죽게 되는구나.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독사에 물려 죽을 텐데, 죽을 텐데, 죽을 텐데, 아니 멀쩡하게 살아있어. 이건 또 웬일입니까? 그랬더니 몰타섬 원주민들이 야, 이건 신이다, 신이다. 어떻게 저 독사에 물리면 바로 죽는 이 사람 죽지. 이건 사람이 아니라 신. 난리가 났습니다. 누가 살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주신 걸 믿습니다. 독사에 안 물리면 얼마나 좋아요. 왜 그냥 독사에 물리게 안 물리면 얼마나. 근데 물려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살게 하시고 살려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예, 폭풍 만날 수가 있어요. 예, 독사에 물릴 수도 있어요. 그 폭풍 속에 죽을 수도 있고 독사에 물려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폭풍 속에서 죽지 않고 독사의 독을 이기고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누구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우리 인생에 폭풍이 올 때, 우리 인생에 독사가 몰려올 때, 우리 인생에 고통과 정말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된다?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을 의지, 하나님. 인생의 폭풍, 인생의 고난, 인생의 어려움 하나님이 뚫고 가게 하신다. 왜? 하나님 그 폭풍을 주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독사보다 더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때, 그 어려운 때를 어떻게 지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지켜주신 거예요. 이따가 교제 시간 한번 나눕시다. 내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언제였는지 한번 나눠봅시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겨냈는지 그거 한번 나눠봅시다. 예, 그럼 참 은혜가 충만하겠죠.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때 도와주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돼요. 그 어려울 때 나를 도와서 하나님을 결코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 만난 이 폭풍도 하나님 의지하면서 뚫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당한 어려움 뭐가 있어요? 이 어려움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질병의 폭풍이든 물질의 폭풍이든 사업의 폭풍이든 건강의 폭풍이든 어떻게 볼 수 없는 미래의 폭풍이든 하나님이 다 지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바울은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합니다. 바울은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어떨까요? 폭풍 속에서 폭풍만 쳐다보고 있으면 예, 죽는 거예요. <laughs> 죽는 거예요. 아니, 죽기 전에 내가 죽어버려요. 그냥 죽기 전에. 아니, 그냥 살아있으면 되는데 겁먹고 내가 죽어버려요. 그냥. 그런데 폭풍 속에서 누구를 바라봐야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2절 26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기운을 내십시오. 이 배만 잃을 뿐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지난밤에 나의 주님이시요 내가 섬기는 분이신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으로 밀려가 닿게 될 것입니다. 2주 동안 헤맸어요. 2주 동안 이 폭풍 때문에 정말 사람들은 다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포기했습니다. 이제는 끝났구나. 절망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것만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요, 뭐만 쳐다보느냐? 폭풍만 쳐다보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요, 그냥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어떤 시련과 환난이 오면 도와줄 사람이 없는, 도와줄 힘이 없는, 그러니까 그것만 쳐다보고 절망하는 것입니다. 이 배에 탄 사람들 마찬가지 276명, 그 2주 동안 폭풍이 행하면서 이제 다 죽었다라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있는데 바울은 어땠어요? 바울은 폭풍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쳐다봤어요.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바울을 만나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천사를 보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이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 주셨다. 지금 눈앞에는 폭풍이지만 바울은 뭘 바라보고 있습니까? 폭풍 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폭풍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폭풍을 뚫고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할 때. 폭풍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미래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으로 밀려가 닿게 될 것입니다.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지금 정말 폭풍밖에 안 보여요. 절망이에요. 끝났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미래를 말씀해 주시는 뭘 하나님은 미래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미래 희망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다가 아니다. 이게 끝이 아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으로 밀려가 닿게 될 것입니다.
이 바울의 은혜 어떻게 이걸 체험할 수가 있어요? 다른 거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것. 아까 말씀드렸죠? 자, 항해하기 전에 하나님이 바울에게 미리 알려주셨다고 그랬죠. 폭풍을 만날 것이다. 어떻게 하나님 알려주실까요? 그렇죠. 다른 거 없습니다. 기도하니까 알려주시. 기도하니까. 바울은 늘 기도했잖아요. 기도의 습관, 기도의 습관, 기도의 습관, 기도의 습관. 기도하니까 알려주시고. 자, 이제 만났습니다. 만났을 때, 폭풍 만났을 때 바울은 또 기도하는 거예요. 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또 알려주신데 뚫고 나갈 것이다. 안전할 것이다. 어느 섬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 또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평상시에도 은혜 있고 또 어려움과 이런 폭풍을 만났을 때 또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의 습관을 가져야 돼요. 시간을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 시간, 기도 장소 정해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습관이 되면 평범할 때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정말 어렵고 힘들 때는 이렇게 하나님이 또 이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늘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이 하나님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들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도 우리가 습관이 돼야 돼요. 인생의 폭풍 앞에서도, 예? 우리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들고 기도하며 순종하 나아가면 하나님 말씀대로 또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대로 역사해 주십니다. 이것도 습관이 돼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기도 안 나와요. 성경 안 보게 돼요. 예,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평소에 습관이 돼야 돼요. 습관이. 습관이 되고 루틴이 되면 평범할 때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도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러면서 어려움을 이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 성경 읽으십시오. 매일 성경. 매일 성경도 오늘 한 권씩 가지고 가셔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매일 성경 딱 펴시고 말씀 읽고 옆에 있는 해설 읽어보고 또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이 습관을 돼요. 하루 10분이든 20분이든 30분이든 하루 1시간 하면 더 좋고 습관이 되면 이슬비에 옷이 젖는다고. 예? 정말 말씀의 이슬비, 기도의 이슬비 가지고 살면 이 습관이 정말 평소에도 힘이 되지만 이렇게 인생의 폭풍을 만났을 때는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힘이 되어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가게 되는 거예요. 바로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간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시간, 기도 장소, 또 그 시간에 매일 성경을 통해서 말씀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이 습관을 늘 들이시기 바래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비몽사몽간이지만 성경 읽고 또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그 습관을 매일 들여보십시오. 아니면 회사에서든지 아니면 좋은 시간에 그렇게 해야 이 폭풍을 뚫고 나아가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바울은요, 예수님 복음 증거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합니다. 바울은 예수님 복음 증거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33절에서 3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면서 말하였다. 여러분, 오늘까지 14일 동안이나 마음을 졸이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고 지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은 목숨을 유지할 힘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아무도 머리카락 하나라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나서 빵을 들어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떼어서 먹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은 모두 용기를 얻어서 음식을 먹었다. 배에 탄 우리의 수는 모두 276명이었다. 276명. 이 사람들에게 바울이 누구를 증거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거예요. 우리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자, 먹으십시오. 왜 안 먹었어요? 포기하고 안 먹은 거예요. 어차피 죽을 거야. <laughs> 먹으면 뭐하냐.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 음식 빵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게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드리고 자, 먹읍시다. 다 용기를 내가지고 다 먹게 되는. 누구를 믿음으로 소망 가졌습니까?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예수님이 살려주십니다. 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먹읍시다. 그리고 폭풍 속에서 그냥 믿고 감사드리고 먹는 거예요. 먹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수록 감사하고 잘 드시기 바랍니다. 잘 드셔야 돼요. 감사하고 예수님 믿고 잘 먹고 하나님 믿고 잘 먹고 믿고 먹고 기도하고 믿고 먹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이제 식음을 전폐하면 안 됩니다. 힘들수록 먹어야 돼요. 믿음으로 먹어야 돼요. 하나님이 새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276명에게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함께 감사하게 드리고 함께 음식을 먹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배를 타기 전에 가이사랴 이 로마 총독의 관저에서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증거하죠. 사진 봅시다. 자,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 총독의 관저에 누가 모였어요? 로마 총독 베스도, 그 옆에 있는 왕 누구? 아그립바 왕. 그 옆에 있는 여자 누구? 네, 누나 버니게.
자, 로마 총독이 왔습니다. 그럼 누가 모여야 되겠어요? 총독이 앉아있는데 천부장들이 와요. 천부장들. 천부장들이 5명 이상이기 때문에 그러면 로마 군인들 5,000명 이상 주둔하고 있는 거예요. 천부장 5명 집결했습니다. 자, 아그립바 왕, 이스라엘 분봉왕이지만 분봉왕이었어요. 자, 왕이 오면 또 누가 따라와요? 신하들이 따라오죠. 신하들 쫙 모여 있습니다. 또 이 총독이 있고 왕이 있으면 누가 있겠어요? 가이사랴의 모든 고위 고관 대작들은 다 모여 있는 거죠. 이렇게 다 모여 있어요. 다 모여 있는데 그 앞에서 누구를 증거합니까? 자기를 변호하는데 뭘 변호해요? 내가 지금 죄수로 묶여있는 것은 이유가 뭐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한 자밖에 없다. 예수님 누구냐? 하나님이 예언한 메시아다. 그 예수님은 성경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근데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 믿음이 모두가 구원을 받는다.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스도가 너 미쳤구나. <laughs> 너 미쳤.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미쳤구나. 그리고 아그립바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구나. 이런. 그러니까 바울은 뭐라? 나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정신이 온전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나와 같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묶인 죄수의 모습, 이 모습 말고는 다 나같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정말 총독, 왕, 천부장, 고관, 대작들 이렇게 모여놓고 일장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힘으로 모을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 고위공 한 번에 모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다 모아주신 거예요. 모아주셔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자, 몰타섬에 들어갔습니다. 몰타섬에 들어갔더니 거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병추장에 아버지가 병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줬더니 치료받네요. 그랬더니 병든 사람들이 다 몰려오는 거예요. 다 기도해 또 다 치료받는 거예요. 그래야 그들 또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죠. 석 달 동안 있으면서 그들이 예수님 믿고 막 그들이 또 막 병고침 받으니까 극진하게 또 바울과 일행을 대접을 해가지고 석 달 동안 극진히 배어 또 이 로마를 향해서 배를 타고 떠날 때는 필요한 모든 물건을 다 실어줍니다. 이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가 또 있었습니다. 또 로마에 갑니다. 로마에 가서도 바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증거하죠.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얻은 새 집에서 꼭 두 해 동안 지내면서 모든 사람을 받아들였다. 그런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들을 가르쳤다. 2년 동안 로마에서는 가택연금 상태입니다. 가택연금. 그래서 집을 하나 세를 얻어가지고 월세집 하나 얻어가지고 이 월세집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게 됩니다. 2년 동안 가택연금. 그리고 나중에 무죄 방면이 돼서 로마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폭풍 속에서도 증거하고요. 감옥에서도 증거하고요. 또 새집에, 월세집에 살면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옥에 있든지 월세집에 살든지, 예? 죄수처럼 그냥 폭삭 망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도 우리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뭡니까? 우리의 입으로 예수님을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VIP들 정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섬기시고 또 그들에게 예수님 복음을 증거하십시오. 그러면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우리를 통해서 그 영혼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